안녕하세요, 두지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자체 제작 컨텐츠로 돌아와 봤는데요. 최근 들어서 정말 인기가 많아졌다 싶은 제품군이 있는데 바로 헨리넥이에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부분 사람들이 좋아하는 아이템이었다면 요즘에는 정말 대중적인 아이템이 되었는데요. 제가 한 열 개 정도 구매를 해보고 그 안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 몇 가지만 꼽아서 오늘 소개해드리기 위해 가져와 봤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템은 노운에서 출시된 와플 헨리넥 롱 슬리브인데요. 컬러는 블랙 컬러로 가지고 와봤고요. 제가 얼마 전에 노운 오프라인 팝업 행사에서 잠깐 근무를 했었는데요. 근무를 하면서 보니까 정말 의외로 여자분들이 굉장히 또 좋아하셨던 아이템이었어요. 이 제품은 유튜버 찌베님의 브랜드 그리고 노운이 콜라보해서 제작을 한 제품인데요. 정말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에요. 스판과 코튼이 혼방되어 있는 제품인데요. 스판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쫀쫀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다른 제품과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보다 단품으로 입었을 때 가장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어요. 어떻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체형을 조금 탈 수는 있는데 입어보시고 체형에 맞는 분들은 가장 데일리로 입기에 좋은 아이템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제품이 탄탄하게 잘 나온 제품이고요. 이번 시즌 노운에서 많이 나왔던 디테일이죠. 바로 이 핑거 홀 디테일까지 들어가서 또 다른 무드를 연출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이 제품의 장점일 수 있겠네요. 다음 제품은 포커페이스에서 출시된 케이블 스트라이프 헨리넥 니트인데요. 그레이 컬러로 준비를 해봤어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서 유일하게 니트 소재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좀 너무 두껍지 않을까 부담스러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 제품은 십이 게이지에 그렇게 두껍지 않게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가벼운 얇은 간절기 니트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코튼 베이스에 캐시미어 혼방으로 제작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착용감이 굉장히 부드러운데요. 맨살에 입어도 정말 충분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굳이 안에 다른 제품을 레이어드 할 필요가 없다는 것도 큰 장점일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또 이 제품의 하단부를 보시면 이렇게 밑단 시보리로 탄탄하게 잡아주는 아이템인데요. 이렇게 탄탄하게 잡아주는 류의 니트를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또 이 제품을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정리하자면 코튼과 니트의 장점을 쏙쏙 뽑아서 적절한 밸런스로 완벽하게 만든 제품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 제품은 르아브의 제품인데요. 코브 후크 헨리넥 티셔츠예요. 컬러는 바이올렛 컬러로 가지고 와봤고요. 여러분들이 헨리넥 하면 떠올리시는 이미지와 가장 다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그만큼 굉장히 유니크한 제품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부분의 헨리넥이 단추로 체결하는 부분을 포기하고 이 제품은 후크로 체결하는 방식을 선택을 했는데요. 이것만 봐도 이 제품이 얼마나 유니크한지 느끼실 수 있겠죠. 컬러 또한 유니크하게 또 바이올렛 컬러를 사용을 했고, 보시다시피 골지 짜임을 사용을 해서 입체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 원단감 또한 유니크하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 제품은 폴리에스터에 레이온과 스판이 혼방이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. 폴리에스터만 사용하면 제품이 다소 거칠잖아요. 거기에 레이온과 스판을 사용을 해서 살짝 잡아줬지만 예민하신 분들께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제품은 가격도 너무나 착하고 굉장히 유니크한 요소들을 많이 갖추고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이 갖지 못한 대체 불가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이미 내가 헨리넥을 몇 장 보유하고 있는데 앞에 갖고 있던 제품들과 좀 다른 무드의 헨리넥을 갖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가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제품은 엘무드에서 출시된 헨리 엘디 리브드 롱슬리브 티셔츠인데요. 이 제품은 처음에 딱 착용했을 때부터 든 느낌이 진짜 요물이다 라는 느낌이 딱 들었는데요. 착용감부터 설명드리면 굉장히 쿨하고 쫀쫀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이 제품은 좀 초여름까지도 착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느낌이 좋았는데요. 원단은 폴리에스터에 레이온 스판이 혼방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제가 쫀쫀한 느낌이라고 했는데요. 아무래도 이 제품 소재에서 오는 그 레이온과 스판의 역할이 굉장히 컸던 것 같고요. 이 제품은 초여름에도 착용이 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반바지랑 매치해줘도 좋을 것 같고요. 저처럼 그냥 chino 팬츠에 가볍게 입어줘도 좋지만 여기에 약간의 액세서리를 더해서 이렇게 모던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도 충분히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. 근데 사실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딱 입어봤을 때 만족감이 생각보다 너무 커서 알아보니까 이 제품이 melange 화이트랑 아이보리 컬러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컬러도 한번 구매를 해볼까 조금 고민이 들 정도로 만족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취향을 안 타는 제품이란 생각이 들어서 대중적으로 누구나 입기 좋은 헨리넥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번 제품은 OX스튜디오에서 출시된 모먼트 헨리넥 롱슬리브인데요. 제가 이미 예전부터 너무나도 잘 입고 있어서 제 정말 찐 애장템 느낌으로 소개를 하게 된 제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 가장 저렴한데요. 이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혹시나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제가 오랫동안 입어온 만큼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고요. 제가 좀 유려하고 좀 고즈넉하고 이런 실루엣을 좋아하는 편이잖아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중에서는 제가 원하는 그 핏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만족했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와 같은 취향을 가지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장담드릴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이었습니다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을 꼽자면 저는 엘무드 제품을 꼽고 싶은데요. 개인적으로 엘무드를 뽑은 이유는 이 제품을 처음에 딱 받고 착용을 했을 때 똑같은 제품을 other 컬러로 고민을 한다? 이건 제가 그만큼 이 제품에 정말 많이 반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저는 엘무드를 조금 추천드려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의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어떤 제품들인가요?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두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It's sorrow. Life.